안녕하세요. 오전 7시 날씨예보 예보분석관 김기현입니다. 오늘 예보를 확인해보기 전에 먼저 현재 시각 기상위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구름의 분포를 살펴보시면 우선 남부지방, 특히 해안을 중심으로 넓게 걸쳐진 구름대와 중부지방의 낮은 구름, 그리고 서해상에서 북한으로 이어지는 넓은 영역의 비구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 비를 동반한 구름이지만 만들어진 이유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과 내일 예보된 비 역시 지금처럼 지역에 따라 크게 세 가지 원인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역별 강수 정보와 더불어 주말 더위 전망 함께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우선 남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신 비구름 분포와 함께 고도 1.5km 부근 공기 흐름을 살펴보시면 일본 남부의 시계 방향의 공기순환, 그리고 제주도 서쪽에는 반대로 반시계 방향의 회전이 나타나는데요. 이때 바람끼리 서로 충돌하는 구역, 그리고 해안에서 지형과 맞부딪히는 지역을 중심으로 비구름이 발달하는 양상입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이와 같이 강한 남풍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으면서 남해안은 오전까지, 그리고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 오후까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은 새벽까지 지속적인 수증기 유입에 대류 불안정과 기류 수렴의 영향이 더해져 소낙성비가 이어졌습니다. 새벽이 되면서 대기가 차분히 가라앉아 비는 거의 그쳐가는 단계에 있지만 낮 동안 다시 지표 부근의 기온이 오르면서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저녁까지 강한 소나기가 한두 차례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북서쪽에 걸쳐진 비구름의 이동에도 주목하셔야겠습니다. 지금은 서해 5도 부근 먼바다에 위치하고 있지만 서쪽에서부터 차고 건조한 공기가 밀려들면서 동시에 비구름도 우리나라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고 있는데요. 이 구름대의 영향으로 오늘 저녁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적지 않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동쪽 더운 해상에 견고하게 자리 잡은 고기압이 그 세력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북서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밀고 들어오면서 그 좁은 틈으로 바람이 점차 강해지기 때문에 비구름도 더 쉽게 발달하기 때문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이와 같이 큰 온도차를 보이는 고기압과 고기압 사이에서 강한 공기의 통로가 만들어지는 경우 비구름이 좁은 영역에서 장기간 정체하면서 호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비가 예보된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그리고 기타 중부지방에는 비 피해 없도록 각별히 유의를 해주셔야겠고, 특히 산간 계곡이나 하천에는 급격히 수위가 불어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미리 위험 요소가 없는지 주변을 잘 살피셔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강수 예보를 종합해 오늘 동네 예보 분포도에서 지역별 강수 시점과 예상 강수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남풍에 의한 비가 남해안을 중심으로 오전까지, 그리고 제주 일부 산지를 중심으로는 오후까지 영향을 미치겠고, 소나기는 전국 내륙 대부분 지역에서 오늘 저녁까지 한두 차례 영향을 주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북쪽에서부터 차차 남하하는 비구름은 밤에는 서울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해서 내일 새벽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텐데요. 새벽까지 이어지는 비는 점차 강도가 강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온 전망 보시겠습니다. 주말인 오늘, 내일 모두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30도 이상 올라서 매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하지만 오늘과 달리 내일은 해상에서부터 서늘한 동풍이 유입되면서 동해안은 오늘보다 다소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더위가 가시겠습니다. 하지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늘보다 기온이 오히려 더 올라서 더 무더운 날씨가 일요일 낮 동안 펼쳐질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막바지 폭염에 건강관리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날씨예보였습니다.